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CIDA 연구실 학부연구생 전형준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은 DiLA, 어, Enhancing LLM Tool Learning with Differential Logic Layer라는 논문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목차는 이렇게 되는데요. 그, 앞서 말하는 엘엘엠을 사용한 논리적 추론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기존의 방법들과 어, 어, 이 논문에서 소개, 새롭게 제시하는 방법들, 방법, 그리고 실험, 결과, 그리고 결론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논리적 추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자연어로 작성된 논리적 추론 과제를 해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아래 자연어 문장을 어, 우리가 기호 혹은 논리 연사자, 연산자 등등을 통해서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데, 어, 이렇게 오른쪽과 같이 기호식과 연산자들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실제 사람이 추론하는 형태처럼 자연어로 작성된 문제에 대해서 어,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값을 어떻게 잘 찾을 수 있을지를 연구한 게 이번 논문의 핵심입니다. 어, 기존의 논리적 추론 성능을 엘엘엠의 논리적 추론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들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어, 많은 분들이 잘 아시, 아시겠지만 그 Chain of Thought 방식을 사용했었습니다. 이런 중간 과정을 출력하면서 추론을 진행하도록 해서 어, 엘엘엠이 더 복잡한 추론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입니다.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일반적인 context learning 같은 경우에 추론을 위한 문맥, 그리고 뭐 추론 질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지 등등이 주어지게 되는데, Chain of Thought 방식에서는 추가적으로 추론 과정까지도 출력하도록 해서 추론 성능을 끌어올리게 됩니다. 어, 다만 이런 Chain of Thought 방식을 사용해도 여전히 언어 모델의 논리적 추론 과정에서 문제점이 존재했는데요. 어, 이 예시를 보시면 저희가 흔히 아는 인접한 두 노드 간에는 동일한 색상을 칠할 수 없는 그 예시를 들고 있는데, 어, 이 가장 대표적인 문제는 신뢰할 수 없는 추론을 진행한다는 점인데, 언어 모델이 기존에 추론을 했었던, 했었던 생각의 고리들과 상충되는 추론을 진행하는 문제가 존재하는데요. 어, 이 예시에서 보시면 뭐 이 번에서 일 번 vertex에 이 번이라는 색깔을 칠하라고 했지만 어, 이 인접한 사 번 vertex에도 이 번 색상을 칠하는 그런 오류가 존- 존재하듯이 어, 이전에 추론했던 그런 생각의 고리들과 그 이후에 추론한 생각의 고리들이 상충되는 결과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Chain of Thought 방식도 뭐, 어, 일반적인 in-context learning보다는 괜찮지만 그래도 많은 오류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게 어, 어, 많은 오류가 존재하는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연구들은 외부 solver를 사용해서 어, 엘엘엠의 논리적 추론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 solver의 논리적 추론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어, 이를 대체해서 사용했었는데 엘엘엠을 사용하는 것은 여기서 엘엘엠을 사용하는 것은 자연어로 작성된 문제를 기호 표기를 통해서 기호 표기로 parsing한 뒤에 이 외부 solver를 사용해서 기호 표기로 나타낸 논리적 문제를 추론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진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는 엘엘엠이 직접적으로 추론하는 과정은 없고 그 자연어를 기호 표기로 변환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엘엘엠이 쓰였습니다. 어, 이 동일한 문제에 대해서 음, SAT 포맷을 SAT 포맷이라고 하는 그 기호 표기 기호 표기로 parsing을 진행하는 예시인데요. 어, 이 예시에서는 그 GCP, 그 그래프 coloring 문제에 대해서 각 노드가 오직 단 하나의 색상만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인접한 노드들에서는 동일한 색상을 가질 수 없다는 조건으로 이 SAT 조건 parsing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들을 가지고 외부 solver인 제트쓰리나 어, 추가적인 외부 solver를 사용해서 실제로 논리 추론, 논리적 추론은 여기서 진행하게 됩니다. 어, 이 엔엘 task에서, 엔엘 문제에서 그 SAT 포맷으로 parsing하는 부분이 실제로 어, 이 논문에서 아, 이전에서도 이전에도 실제로 이 과정이 엘엘엠이 잘 학습시킨다면 엔엘을 SAT 포맷으로 잘 변환시킬 수 있다라는 점을 착안해서 Logic 엘엠이나 어, LogiPT와 같은 기존의 LLM 이, 이 과정을 차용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논리적 추론은 이 solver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외부 solver를 사용해서 <clears throat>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시도는 앞에서 설명드린 Chain of Thought 방식보다는 그 간단한 논리 추론에 있어서는 더 큰 향상을 보일지라도 어, 이 제트쓰리와 같은 외부 solver 자체의 한계로 인해서 난이도가 있는 예시에 대해서는 제대로 추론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어, 간단히 음, 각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이진 값인 것만을 고려하더라도 변수의 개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탐색 공간이 지수적으로 늘어나게, 늘어나고 그리고 조건들이 상호 의존성이 포함된 이런 scheduling 문제가 같이 문제가 존재하는 경우에 탐색 공간이 너무 커져서 결국에 병목 현상이 발생해 제 시간 안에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하지 못하는 그런 한계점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외부 solver나 chain of thought 방식으로는 제대로 된 논리적 추론을 진행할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이 논문에서는 새로운 새로운 구조인 DiLA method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Differential Logic Layer라고 하는 새로운 네트워크를 도입해서 어, 순전파 과정과 역전파 과정을 통해서 초기 추론 결과를 반복해서 수정하는 방식으로 이 기존의 solver based 방식을 극복, 어, solver based 방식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자세히 설명드리면 어, DiLA 방법은 총 세 가지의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solver와 비슷하게, solver를 사용하는 방식과 비슷하게 어, 엔엘 task를 어, parse, 그 SAT 포맷으로 parse하는 단계, 그리고 초기 추론 결과를 도출하는 initialize 단계, 그리고 초기 추론 결과를 사용해서 반복적으로 정제 작업을 진행해서 최종적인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결과를 나타내는 refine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가장 첫 번째 단계인 parse 단계부터 살펴보자면 어, 기존과 비슷하게 엘엘엠을 사용해서 자연어로 질의된, 자연어로 작성된 질의문 Q와 어, 제약 조건 파일을 해당 변수들 간의 관계를 통해서 SAT 문제로, 문제로 formatting 하는데요. 이 예시를 실제로 formatting한 결과가, parse, parse한 결과가 이 아래와 같습니다. 어, 적절한 변수, 여기서는 A, B, C를 사용했고, 그리고 각 변수들끼리의 논리 연산자, 논리 곱이나 논리, 논리 합이나 논리 곱 등을 사용해서 어, 이 제약 조건을 사용하고, 이 제약 조건을 한꺼번에 사용해, 한꺼번에 모아서 씨엔에프 표기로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 음, 변수들의 논리, 논리합, 논리합의 논리 곱 형태로 제약 조건식이 parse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논리합 각각을 절로 부르게 됩니다. 절 하나, 절 둘, 절 셋. 그래서 각각의 절이 논리 곱으로 연결된 형태가 이게 그 엔엘에서 말한 제약 조건식을 이렇게 SAT 포맷으로, 자세히 말해서 CNF 표기로 변환한 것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parse 단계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initialize 단계에서는 어, 이 parse를 완료한 LLM, 이렇게 CNF 표기로 생성한 그 엘엘엠을 가지고 정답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해를 작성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이 논문 저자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별다른 과정 없이 그냥 아래와 같이 자연, 간단한 자연, 자연어 질의를 통해서 초기 답변을 생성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주장하는데요. 이 예시는 네, parse 단계에서 보여드렸던 예시랑 동일한 예시인데 하이라이트된 부분을 보시면 간단히 질의를 진행하면 이 엘엘엠이 생각하기에 가장 어, 엘엘엠이 생각하기에 정답인 그런 데이터 초기 값을 출력하게 됩니다. 어, 근데 LLM 자체 이전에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LLM 자체의 context learning만으로는 어, 논리적 추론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했던 것처럼 어, 엘엘엠이 추론하기에는 이것이 정답이지만 실제로는 오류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엘엘엠이 도출한 두 가지 결과 중에서 첫 번째 결과를 보시면 이 B도 거짓, C도 거짓이라면 이 번에 해당하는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이런 오류가 포함되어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들은 이 오류가 포함될 수 있는 그런 초기, 초기 정답치를 정제하는 세 번째 단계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정제 단계에서는 앞에서 생성한 초기 솔루션을 정제해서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SAT 같은 경우에 조건을 만족했냐, 만족하지 않았느냐만을 판단했지만 어, 이- 어, 그냥 S- 만족했냐, 만족하지 않았냐 이 두 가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몇 개의 절이 만족했느냐까지 판단이 가능하도록 해서 그것을 최적화된 형태로 사용할 수 있게 SAT 문제를 max SAT 문제로 변환해 줘야 합니다. 이- 이를 위해서 새로운 계수의 개념을 도입하게 되는데 이 계수는 각각의 절에서 각 변수에 대한 조건을 나타내는 정보입니다.
네, 이, 논, 이 논문에서 다루는 문제들은 이 변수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거나 일인, 즉 이진으로 표기가 가능한 문제들에 대해서만 다루기 때문에 어, 이 계수라고 하는 값 또한 이 마이너스 일, 영 혹은 일이라고 하는 세 가지 값 중 하나만 선택하게 됩니다. 이 영이라고 하는 값은 해당하는 절에서 이 변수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경우의 값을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진임에도 불구하고 들어, 들어가 있는 값이고, 음, 만약에 이 씨아이제이라고 하는 것이 제이번째 절에서 i번째 변수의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 절에서 첫 번째 변수 값이 참이어야 하기 때문에 씨일일은 일이 될 것이고, 그럼 씨이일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식으로 이렇게 계수라고 하는 어, 새로운 계수를 도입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SAT problem을 max SAT problem으로 변환하게 되는데, 이 두 문제는 결국에 씨엔에프 표기를 완전히 동일한 의미를 가지도록 어, 변환한 것입니다. 어, 그래서 현재 변수 mapping, V tilde라고 하는 매핑이 얼마나 정확한지, 다시 말해서 얼마나 조건을 잘 만족시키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를 확인하기 위한 loss 값을 정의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엠제이는 그 제이번째 절에 해당하는 모든 변수의 개수를 의미하는데, 요 두 어, 변수 조건이 이 계수 조건과 동일하다면 이 loss 값은 영이 되고, 만약에 완전히 다르게 된다면, 모든 변수가 다 다르게 되면 이 loss 값은 일이 되기 때문에 이 결국에 각 절을 얼마나 잘 만족하느냐를 이 loss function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저희가 이산형 변수를 사용해서 마이너스 일을 변수에 할당하거나 일을 변수에 할당하거나 둘 중에 하나지만, 실제로 logic layer를 사용하는 과정에서는 이진 변수를 사용하지 않고 실수형 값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포맷은 이산형을 연속형으로 확장한 예시, 확장한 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loss function은 최적, 전역 최적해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 이런 기울기를 계산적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이 논문에서 새롭게 도입한 layer는 Differential Logic Layer라고 해서 F Fully Connected Layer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긴 그런 layer입니다. 어, 하지만 다른 점이 몇 가지 존재하는데요. Fully Connected Layer 같은 경우에 이 파라미터들은 정해지, 정해져 있지 않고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시킨 대상이지만 어, DiLA 같은 경우에 max SAT 포맷으로 변경하는 과정에서 이 절과 변수들의 관계가 미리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개수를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파라미터가 fix된 관계라는 차이점이 있고, 그리고 fully connected layer는 모든 변수들이 다 어, 그 다음 layer에 연결이 되어 있지만 이 differential logic layer 같은 경우에 일부 일부 변수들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iLA의 마지막 정제 과정은 two step으로 반복적으로 진행하게 되는데, 먼저 어, 순전파 구조를 통해서 순전파 구조를 순전파 과정을 확인해 보면 일 번 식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ogic layer의 연속형 값이 매핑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이진형으로 어, 이진화해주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이진화된 값이 과연 음, 조건들을 다 만족하는지를 확인해서 이 만족한다면 해당하는 변수의 값을 최종적인 값으로 사용하고, 만약에 만족하지 않는다면 그 역전파 과정을 수행하도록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역전파 과정을 보시면 음, 이전에 순전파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오류가 있다, 모든 조건을 다 만족시키지 못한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다면 음, 그 실패한 구절 속에 이 실패한 구절, 구절 속에 인덱스를 추출하게 됩니다. 이 실패한 구절 속 인덱스를 추출해서 그 기울기가 가장 큰 변수를 뽑아 그 기울기가 가장 큰 변수의 값을 업데이트를 해주거나 혹은 어, 이 기울기가 다 영, 어, 다 영이어서 뭐 업데이트할 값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치면 랜덤으로 뽑아서 음, 변수의 값을 부호를 바꿀 수 있는 수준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전파 과정과 역전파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모든 구절들을 만족하도록 수정하는 것이 이 DiLA 마지막 refinement 부분의 핵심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뭐 그러면 실험 부분으로 넘어가자면 이 논문에서 실험에 사용한 task는 총 세 가지입니다. Logical Deduction Problem이라 해서 객체들의 순서를 유추하는 문제와 Boolean Satisfiability Problem이라 해서 앞에서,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제약 조건을 만족하는 변수들이 어떻게 할당되어야 하는지를 찾는 문제와 그리고 인접한 노드들 간에는 같은 색을 칠하지 않도록 하는 문제에 해당하는 지씨피 problem, 총 세 가지 문제를 통해서 각각의 방법론들을 비교해봤습니다. 어, 먼저 실험 결과를 요약해보자면 Chain of Thought 방법론을 사용한 경우에 쉬운 task임에도 불구하고 정확도가 굉장히 낮은 모습을 보일 수 있고 어, 외부 solver를 사용하는 logic LLM 그리고 이 논문에서 새롭게 주장한 DiLA 방법론의 경우에 정확도라고 하는 것, 정확도는 백 퍼센트로 동일하지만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SAT web coloring에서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그 DiLA와 외부 solver를 사용하는 경우에 그 계산 연산 시간의 차이가 점점 벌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로직 외부 solver를 사용한 것과 이 논문에서 새롭게 주장한 구조에서 차이점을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하는 것은 바로 실제 현업 수준의 난이도, 난이도 있는 논리적 추론 문제를 실제로 해결해 보도록 하는 것인데요. 그 제트쓰리나 KISAT 같은 외부 solver를 사용하는 경우에 탐색 공간이 너무 커서 병목 현상이 발생하여 그 타임아웃 문제가 발생해서 제대로 된 결과를 도출하지 못하지만 DiLA 방법론의 경우에 대해서 아니, DiLA 방법론은 현저히 짧은 수준으로 정답을 도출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실용적인 난이도 있는 문제의 추론 과정에 대해서도 새로운 DiLA 방법론이 의미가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험 부분에서 사용된 dataset이 자연어를 SAT 형식으로 parsing하기 쉽게 되어 있고 그리고 해가 존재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빠른 솔루션을 도출하지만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는 이 논문에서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두 가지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까지 저는 끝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좋은 발표 감사합니다. 저기 질문 있으신 분들은 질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아, 아무도 질문이 없으시네요. 저희 저희 연구실 나- 내부적으로 세미나를 했던 논문이어서 저도 따로 질문은 없는데, 예, 혹시 좀 이해가 안 되시거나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그러면 <laughs> 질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나름대로 어, 내부적으로 저희 세미나 할 때 저는 이 논문 이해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렸었는데 아마 너, 너무 난해해서 그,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혹시 뭐 세미나 끝나고 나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발표해 주신 전형준 학생 고생 많으셨고요. 예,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